제가 여러 강의를 여러 번 끊었다가 중간에 다 못하고 했었거든요. 근데 오늘은 진짜 제일 이렇게 딱 처음으로 이렇게 딱 찍어서 자막 넣고 그 다음에 거기 필요한 다른 저기 화면 불러와서 띄우고 이런 거를 완성해 본 첫 <laughs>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굉장히 짧지만은 실제 그 기술적인 것도 손에 이제 이해가 이제 했고, 그 다음에 사실은 정말 그것만 이제 배워도 크게 좋다고 생각했는데, 앞부분에 말씀해주신 기획적인 것도 되게 저는 상당히 구체화돼 있다고 생각했거든요. 하고 싶은 것들이. 근데 그거를 굉장히 이렇게 좀 다시 한번 정리하는데 너무너무 도움이 됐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많이 이렇게 어떻게 <laughs> 연락을 드리면서 코치를 받고 싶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